우리는
김플!
기품 있는 시민,
지적인 젊은이,
겸허한 파트너,
미래지향적인 세계인,
관습과 편견에 얽매이지 않는 리더.
이것이 바로 김플!
여기는 김해 외국어고등학교입니다. 경남 유일의 공립 외국어 특수목적 고등학교, 김해 외국어고등학교. 지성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인재들이 이곳에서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지속가능한 발전을 이끄는 교육과정과 민주시민의 자질을 갖출 수 있는 학교 일상은 어제보다 더 성장하고 새로운 미래를 열어가는 힘이 됩니다. 김해 외국어고등학교는 외국어 중심의 차별화된 교육과정으로 두 개 외국어에 능통한 글로벌 인재를 양성합니다. 국제적인 시야와 감각은 물론 전 세계와 소통할 수 있는 글로벌 리더의 덕목을 갖추고 세계 속에서 빛날 우리. 세계를 향한 여정의 시작점이 될 김해 외국어고등학교에서 감격의 첫걸음을 내딛습니다.
At Gimhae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the Korean teachers and I work cooperatively to give the students as much opportunities to speak and practice their English as possible. We also use tactics in class such as debate and creative writing so that the students can really grow their language skills.
우수한 전문성을 가진 교사진과 학생들의 지적 능력을 끌어올릴 다양하고 폭넓은 수업. 실력을 키우고 발휘할 수 있는 학생 맞춤형 환경은 김플인들의 꿈을 이뤄가는 최적의 기반입니다. 김플이 더 특별할 수 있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 이유를 찾아 김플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Located in the dynamic and growing city of Gimhae, Gimful is surrounded by a rich blend of history and modernity. Gimhae offers a vibrant cultural scene, innovative industries, and a youthful energy that inspires our students every day. At Gimful, we cultivate a passion for learning and a commitment to excellence. Our innovative curriculum and supportive community empower students to reach their full potential. Where excellence meets opportunity. This is Gimhae Foreign Language High School.
우리 것에 대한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꿈과 끼를 키워가는 시간.
인문학, 외국어, 자연, 봉사, 예술, 문화 등 학생이 주도하는 동아리 활동은 능력을 충분히 발현하는 기회가 됩니다.
G M U N is conducting a mock U N session. The members became the delegates of nations. Through our activities, members can seek their interests on various subjects such as politics, education, and so on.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때 얻는 그 짜릿한 울림은 자신의 꿈을 향해 도전하는 힘이 됩니다. 더 넓고 더 깊게 탐구하는 김풀. 체계적인 단계의 진로 독서 교육을 통해 자신의 진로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구체적으로 확장시키며 내실을 다집니다. 실용성과 깊이에 따라 학년별로 심화되는 창의 주제 탐구 활동. 학문 탐구와 지식 생산의 과정을 직접 선택하고 심화하여 지적 역량을 향상시킵니다.
사회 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논리적 사고방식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함께할 때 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김풀은 압니다. 앎을 나눔으로써 더욱 깊이 배우는 귀중한 경험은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기회가 되고 공동체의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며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갑니다. 김풀은 세계와 교류하고 소통합니다. 해외 문화 체험과 국제교류 프로그램은 세계 시민으로서 필요한 견문을 넓히고 글로벌 마인드와 국제적 감각을 높여줍니다. 더불어 성장하고 지속가능한 발전의 중요성을 깨달으며 김풀과 함께하는 세상은 더 크고 넓어집니다.
미국에서 보낸 모든 활동들이 다 유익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저희 학교와 자매결연인 메리맥 하이스쿨에서 친구들과 보낸 시간이었습니다. 모국어가 아닌 외국어로 학교 친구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발표하고 그들과 자신의 미래에 대한 생각을 나눠보는 활동들은 저와 김풀 학생들에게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연수 중 길 가던 사람들과의 small talk, 아이비리그 대학 탐방, 그리고 세계 중심인 타임스퀘어에서의 경험은 자신이 바라보는 관점이 다가 아니라는 깨달음, 함께라는 가치, 미래를 설계해 나가는 방향성, 그리고 앞으로 김풀 학생들에게 주어질 인생의 목표를 깨달을 수 있는 발판이 되어줬습니다.
キメ外国語高校の国際プログラムとしての特徴は、いろいろな国へ訪問することができるという点です。外国語高校を学びながら、いろいろな場所に行って実際の勉強をすることはとても大切だと思います。
어학 실력뿐 아니라 글로벌 리더의 자질을 갖춘 김풀인의 목소리는 언제나 당당합니다.
现在我宣布，不要在意别人的脸色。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김풀인의 강한 외침이 들리십니까?
举办外语演讲大赛不仅仅是检验他们的外语能力，也是为了提高他们运用外语沟通的能力，同时也是为了培养他们逻辑思维和创新的能力。通过他们的积极参与，我们也能知道他们对外语学习的热爱程度。他们通过自己的这个外语演讲，可以陶冶自己的情操，拓展自己的视野，让他们在今后的外语道路上获得更多的提高机会。
학생이 중심이 되어 학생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김풀. 삶과 사람, 세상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진정한 나의 가치를 알아가는 김풀. 우리가 바로 시대가 원하는, 미래가 원하는 글로벌 리더입니다. 김풀과 더불어 즐기고, 도전하고, 공감하고, 소통하는 시간. 일상 그 자체가 이루고 싶었던 꿈이고 미래가 됩니다. 여러분도 김해 외국어 고등학교의 일상을 함께 즐겨보세요. 일상을 즐기는 순간, 꿈은 현실이 됩니다.